아 잘해 진짜로. 아 진짜로 누나 나 진짜 내가, 내가, 내가 누나, 누나 너무 성털같이 가볍잖아요 누나 할만해 다나지살 진짜 뺀거야 누나 할만하다니까 아 뭐하는거야 아니 뭐하는거야 아나무슨아을웃으신거 무슨, 아, <목소리> 아 뭐... 이게 뭐야, <목소리> 누나 마지막으로 돼? 한번 해봐. 안 그러면 누나가 아, 절로 그래. 가서 그래, 그래. 종국이하고 하고, 하고 이로 오셔야 돼요. 아, 그래 그래, 아 그래야 되겠다. 어, 바... 나나 이제 들어주면... 아니, 아. 해봐. 아니지 들어주네. 시작. 시작. 들어줘, 들어 들어줘, 들어줘. 아니 왜못 들어 나를? 그렇지 됐어. 시작. 공주. 마마. 마마. 공주. 마마. 공주. <laughs> 아, 누나가. 아, 누나한끼 있어. 누 또, 다음 또 맞춘 거야? 아, 습니 아, 아, <laughs> 어, 괜찮아요. 와, 여기는 뭐, 비전이 없는데. 빨리 아니, 그냥 좋은 한테 갔다, 갔다 오세요. 아니, 누나. 누나. 승진 난다, 진짜. 이진형 너무 아니야. 약해서. 이제. 누나, 누나가 진짜 무너진 게 아니에요. 아, 저. 저, 내가 나 내가 진짜 가벼워졌는데, 요새. 아, 왜? 확실히, 1 0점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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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뭐야 뭐야 뭐진짜게안 <laughs> <laughs> 무슨... 막... 아! <laughs> 돼? 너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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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 진짜로? 진짜로? 진짜 진짜로? 진짜로? 진진 뭐 <laughs> 무슨 게임이야? 지금 종국이, 나 빨리 서이 얘기 종국 내려가려고. 어, 갔는데 목표 에 있어야 돼. <웃음> 어머 박수 왜 저러니? 손을 꼭 잡아놔야 하나? 입술을 그렇게 하면 안 이, 돼. 이, 이, 그렇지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 돼. 입술을 <laughs> <이, 웃음> 이렇게 하고 있으면 무조건. 형 손이 자꾸 올라가죠? 정말요아 누나! 이 사람 코좀 닦아 아니 왜요! 아, 아, 왜요? 코를흘리라 그래요! 아니 지금 코 흘린다고 문이... 제가 될까요? 손는 돼! 나 떨려가지고 그래 지금 왜? 그 정도면 떨리고! 아 이게... 아니 왜떨려가지 게임인데 음, 음. 게임인데 잘하가세요 음. 게임이니까 저쪽 미션은 어떻게 되고 거예요? 이걸 베ひ? 해결해야 갈수 어. 있는 거예요? 어. 아 오케이 어. 자. 어. 자 잘해보자 자, 제가 자, 물고 있을게요, 자. 잘잘 자. 물어 <목소리가> <놀은 중! 목소리가 목소리가> <목소리가> 뭐야? 야, 아니지, 형! 형! 눈이 너무 붙추는거 아니니까요? 떨어졌다! 어디다 떨어졌다! 떨어졌다! 아, 진짜야, 진짜! 진짜야! 벤세 진짜. 이거야! 아. 야. 아, 그게 아니야. 이거야. 야. 아, 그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아니야? 다시 한 아, 그게 아니라. 이게 아, 아니었어요. 그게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거였어. 아, 이거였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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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구나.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리고 잘 놀러 오지 않는 분들을 무료예요 네. 아, 아. <laughs> 이거 오래 해봐야 더 힘들고 힘 빠져. <laughs> 근데 너무 웃겨 지금. <laughs> <그냥 웃음> 어떡해? 한방에 해. 가 조금 먹을래? 아니 시작하세요. 도전. 한방에 하자 지 <laughs> 한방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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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상 하려니까되 그러니까 <laughs> 아, <그래서> 안돼요. <laughs> 아, <안 돼. 웃음> 아, 아, 안안 진짜 안돼요. <laughs> 아, 잠깐만잠깐만 <laughs> <führen> 아, 막상 할라니까 이게 막. <laughs> 눈 감을 거야? <laughs> 눈 감을 거야? <웃음> 아니, <웃음> 서로 얘기는 해야지. 아니, 왜? 뭐가 이렇게 중요해? 아니, 이거 좀 고개 이렇게 안할 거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여기 보고 썼다, 저기 보고? 어, 아, 챙겨가지고 저 천연분이야. <laughs> <laughs> 안 돼! 고 돼.